누나야, 오늘은 요즘 핫한 카이막은 아니지만 진짜 둘이 먹다가 둘 다 살아있는 내 업소에서 판매했던 리코타 치즈 만든 법 알려줄게.
나는 카이막 먹어보고 싶은데.
내가 안 먹어봐서 맛을 모르는데 우유 만들어주노. 우유만 있어도 만들 수 있는데 동물성 생크림 들어가면 치즈가 많이 나오기도 하고 정말 입에서 녹아내리는 부드러운 식감처럼 만들어진디. 생크림 일 리터에 우유 오백 밀리리터 넣어주고 센 불에 끓으면 바로 약한 불로 줄여주고 레몬주스나 식초 여섯 숟갈 넣어서 딱 한 번만 저어주고 약한 불에 이십 분 끓여주면 된디.
두부 아이가?
면포에 걸러서 모양 잡아주고 여섯 시간 이상 냉장고에서 물기 빼주면 끝이다. 내가 카이막 맛까지는 모르겠고 카이막 느낌나게 카이막 모양으로는 만들어줄게.
카이막에는 빵도 있어야 하는 거 알지?
돌았나. 사십팔 시간 숙성된 피자 도우 얇게 펴주고 사 등분해서 계란물 바르고 통깨 뿌려주고 에어프라이어 백팔십 도 십 분 구워주면 된디. 누나 이제 물어.
야, 이거 왜 이제 만들어주노? 내가 아는 리코타보다 더 부드럽고 진하네. 이제 카이막 만들어보자.
터키 보내주던가.